안녕하세요. QoS 장비 교육을 맡은 클로바더빙 소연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트래픽 제어, 차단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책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별 세부 분류 정책에서 단순히 어플리케이션 그룹만 제어할 것인지, 추가로 IP 그룹이 포함된 클래스를 만들어서 모니터링, 제어할 것인지, 특정 IP 그룹에 어플리케이션이 포함된 클래스를 만들어서 제어할 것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룹은 각 클래스에서 보장, 제어, 호스트별 제어 값을 즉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IP 그룹을 이용한 정책 적용은 다음 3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는 트래픽을 분류할 각 카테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QoS 정책 설정 메뉴에서 포트, IP, 어플리케이션, MAC 그룹에 필요한 내용을 추가합니다. 두 번째는 카테고리의 조합으로 트래픽을 분류할 필터 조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QoS 정책 설정 메뉴에서 필터 편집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추가 버튼을 눌러 필터 이름, 우선순위, 내부, 외부 IP, 포트, MAC, 어플리케이션 등 그룹을 선택하고 적용을 누릅니다. 필터가 여러 개이고 중복이 발생한다면 우선순위를 통하여 어느 트래픽을 먼저 분류할 것인지 우선순위 숫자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성한 필터를 이용하여 클래스를 생성 후 대역폭을 보장할 것인지, 제어할 것인지, 차단할 것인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QoS 정책 설정 메뉴에서 정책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서비스별 세부 분류 정책 이름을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추가 버튼을 눌러 모 클래스를 양방향으로 지정 후 적용합니다. 맨 아래에 추가되며 New Class Name 이름을 더블 클릭하여 지정하고 필터 항목의 None을 더블 클릭하여 필터 선택 목록에서 적용할 필터 쪽으로 이동 후 적용합니다. 최소, 최대, drop, 고급 제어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설정합니다. 최소, 최대 값은 숫자와 단위를 포함하여 작성합니다. 고급 제어 항목 중 클래스별 호스트 제어와 정책별 호스트 제어 두 가지가 있는데 클래스별 호스트 제어는 각 클래스마다 호스트 한 개가 제어를 받습니다. 정책별 호스트 제어는 지정된 클래스에 한해 호스트 한 개가 제어를 받습니다. 정책 설정 수정에서 호스트별 대역폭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최종 정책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관리 웹페이지 우측 상단 정책 재시작 아이콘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확인 방법은 트래픽 측정 메뉴에서 L7 실시간 모니터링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Line All 내부 클래스로 지정 후 생성한 클래스가 트래픽이 발생하는지 확인합니다.